요즘 잘 팔리는 차들의 공통점이라 하면 바로 하이브리드 트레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유류세를 아낄 수 있는 모델이면서 동시에 저공해 차량으로 장기적인 운행을 생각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죠. 내연기관 모델보다 기본적으로 차값이 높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요즘은 경제적이고 실속 있는 구매를 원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차량의 등급을 낮추더라도 하이브리드로 구매를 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운용하기에 좋은 차량으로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아반떼 하이브리드 역시 인기가 많은 대표적인 차량 중 하나죠. 전장 4710mm, 전폭 1825mm, 전고 1420mm, 휠베이스 2720mm로 이전보다 조금 더 차체도 커졌고 디자인도 스포티한 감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연비가 20km를 웃도는 만큼 연비깡패라는 별명까지 붙었습니다. 그만큼 사회초년생의 첫 차, 젊은 층에서도 옵션과 연비를 모두 챙기며 실속 있게 운용하기 좋은 대표 모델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림별로 스마트 2,466만원, 모던 2,698만원, 인스퍼레이션 3,084만원으로 꽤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책정이 되어 있죠. 하지만 모든 차량의 하이브리드 트레인은 기본적으로 차량을 받을 때까지 일정 기간 대기가 필요한 상황인데 아반떼 하이브리드 역시 출고까지 8개월가량을 기다리셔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8개월가량의 긴 대기 기간도 줄이면서 경제적으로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실속 있는 구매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처럼 차값이나 금리, 전체적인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도 않고 차량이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굳이 직접 차를 구매하고 소유하면서 여러 부담을 직접 안고 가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내연기관에서 전동화로 바뀌는 상황, 그리고 너무 높아진 물가와 금리로 인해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로 하여금 요즘은 장기 렌트 차량을 선택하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죠. 영업용 차량으로 분류되는 만큼 면세 10%가 기본으로 적용되고 제조사의 프로모션, 그리고 업체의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중복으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할부 구매보다 좀 더 경제적으로 유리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자분들은 주유비나 통행료 등 연간 1,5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하여 절세 혜택도 누리실 수 있고요. 또 개인 차량으로 직접 소유하는 것과 다르게 중고차 판매 과정이나 혹은 감가상각비에 대한 걱정 없이 미리 계약한 기간 동안 이용한 후에 반납하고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차량을 바꿔서 이용하는 요즘 추세에 더욱 효율적인 차량 이용법으로 인기를 끌고 있죠. 최근 신설된 자율반납 프로모션도 잘 알아보시면 좋은데요. 5년 계약으로 월 납입료를 22% 낮추고 3년 4년만 이용해도 위약금 없이 반납할 수 있어서 좀 더 차량을 효율적으로 운용하실 수 있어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여러 렌트사의 견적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링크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차종은 물론 원하는 트림, 옵션, 그리고 출고 일정이나 반납, 인수 등 원하시는 니즈만 입력하시면 간편하게 여러 렌트사의 비교 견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반납과 인수는 미리 꼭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경우엔 이용 후 자율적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따라 견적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또 같은 차량이라도 어디서 견적을 받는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혜택도 다르죠. 조금 더 유리한 견적을 확인하고 싶다면 차량 이용 계획을 세밀하게 세워보시고 견적을 비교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여 개가 넘는 렌트사의 견적과 혜택을 나에게 맞는 조건에 맞게 하나하나 찾아보는 것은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문 플래너를 통한 컨설팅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본인 상황에 맞는 프로모션 할인 견적과 혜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 들어가셔서 무료로 진행 중인 상담 먼저 받아보시고 조금 더 저렴하고 실속 있게 차량을 이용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